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안녕하세요, 만다입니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또 오랜만에 티모 했고요. 상대는 베이가네요. 아, 카밀인 줄 알고 착취 들었는데 룬적인 면에서 좀 손해봤네요. 베이가였으면 원래 콩콩이 들었을 텐데 아쉽네요. 베이가 여기 보이고 상대는 그럼 정버프겠죠? 아, 또 지금 또 방어룬이라서 베이가가 더 아프네요. 오케이, 피해주고. 어우, 아프다. 포션 하나 먹을게요. 이거 합류해줘야겠죠? 먹, 먹고 안 먹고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조금 도와줍시다. 잡았죠? 오케이. 와, 저거 맞았으면 아깝다. 그냥 이거, 이거 쓰지. 너무 아끼, 너무 아꼈다. 피해주고. 지평선에 갇혀도 침착하게 그냥 이제 더블 떨어지는 것만 잘 보시면 돼요. 또 티모는 작은 편이기 때문에 지평선 들어가도 좀 여유롭게 공간이 남아서 음, 좀 여유 있습니다. 이거 빨리 라인 밀, 밀어놓고 집에 가야 되는데. 아이고야, 큰일 났다. 아, 잡아주나? 애들 잡아주나? 아, 이거 실명 쿨 돌았으면 잡았는데 아깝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도 뭐 라인이 나쁘지 않으니까 빨리 복귀하면 라인 다 먹을 수 있겠네요. 치명도 꽂아주고 이것도 피해주고. 걸렸을 것 같은데? 이거 안 걸렸나? 이거 잡았죠? 오케이, 킬. 나이스. 이득 많이 봤죠 이러면. 베이가 텔도 없기 때문에 포탑 관리도 충분히 뜯어주고. 이거 라인 밀어놓고 집에 갈게요. 자, 귀환. 일단 신발로 하나 살게요. 이게 그래도 음, 신발이 좀 있어야 추노하기도 편하고 뭐 스킬 피하기도 편하니까 신발 하나 사줍시다. 오케이, 신발 있어서 피한 거죠. 피해주고. 나이스. 지평선 빠지면 죽어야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베이가 그렇게 숙련도 없는 거 보니까 그냥 약간 티모 보고 뽑을 거 없어서 스킬 기반 베이가 뽑은 것 같은데 저렇게 어설프게 하면 죽는 거죠 그냥.
미쳐
미드, 미드도 잘 풀리고 있고 게임 좋네요. 신발 먼저 살게요. 뭔가 딱 팔백 원 남으니까 신발이 사고 싶네요. 뭐 베이가 로밍 갔었구나. 이러면 최대한 top 빨리 밀고 톱을 따볼 수 있으면 따볼게요. 밀 수 있겠죠 이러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가볼게요. 아, 근데 그래도 죽은 것 같은데? 오케이, 살았다. 이러면 또 이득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음, 케인이 뭐 이쯤에서 올 것 같긴 한데 한번 기다려 볼게요.
제압되었습니다.
지금 여기 들어오고 있거든요.
아, 아깝다. 아깝죠. 베이가 탈주한 것 같죠, 이거? 제 생각이 아닐 수도 있는데 뭐 이 정도까지 안 보이면 뭐 튕겼거나 탈주인데, 음, 제가 볼 땐 탈주 같네요.
What? What the fuck?
오케이. 보띠가 왔네요. 음, 지금 내셔가 이백 원 남았으니까 이렇게 견제해주고 치명 꽂아주고 나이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음, 수비해줘야 되는데 근데 이게 제가 mana가 없어서 그냥 집에 갈게요. 저거 어쩔 수 없어요. 포탑골 수도 있는 거 가도 뭐 mana 없어서 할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집에 가서 빨리 템 삽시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템 사고 이제 핑와에 렌즈 하나 사줄게요. 아, 그거 아닌데? 그거 굳이 할 필요 없는데. 오케이, 이건 다 잡을 수 있겠죠? 럭스가 궁이 없기 때문에 평타 평타 다 잡았죠 이거? 오케이, good. 타워 밀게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밀었죠? 못 밀었죠? 다시 top으로 가야겠죠? 라인 먹으러. 이거, 이거 먹으세요. 여기 mid 보고 좀 사리라고 해주고, 지금 top이랑 전령 먹어야 되기 때문에 좀 백핑 해줍시다. 백핑을 해주면 이제 팀원들이 한 번이라도 minimap을 보기 때문에 말 안 듣더라도 해주는 게 좋아요. 아, 이거 자야까지 생각 못했는데 까비. 아, 그래도 카밀 데려갔죠? 오케이 오케이 nice. 아하,
No! God, please, no!
오케이, 이건 잡았다. 저도 잡겠죠? 나이스.
와우.
풀 그냥 빨리 써서 다르킨 우리 쪽으로 데려와주는 판단.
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빠질게요. 더 하는 건 좀 오버 같으니까 뺍시다. 돼지 일 분에 바로 나왔고, 블루는 제가 또 챙길게요. 먹어라. 줍시다. 어, 미드 쪽에 버섯 작업하고 용 보면 되겠죠. 이거 돼지를 먹어야 되거든요, 꼭. 돼지를 먹고 안 먹고 그 바론 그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바론 싸움 꼭 해야 됩니다, 이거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양 옆으로 버섯 깔아주고. 어, 뭐야 이거. 나이스. 이렇게 버섯 미리 깔아둔 걸로 예측할 수 없는 뭐 그런 변수 만들어주는 거죠. 어? 우리 바론 갈 수 있게 top 압박, 아, bottom 압박 세게 해줄게요. 이쪽에 버섯 깔아주고. 그래서 최대한, 음, 오케이, 바론 먹었죠? 오케이. 저렇게 막고 있어도 버섯으로 이렇게 라인 밀 수 있기 때문에 그게 티모, 티모의 장점이죠. 오케이. Q평에 바로 베이가 피 칠십 퍼센트 나갔죠?
잡았고. 잡았죠? 아이고, 야, 나도 죽었다. 아, 존나 생각을 못했네요. 그래도 팀들이 마무리 해주네요. 오케이, 깔끔하게 이겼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 유바.